쉽고 얕게 알려주는 격과사전입니다.
우선 감사의 인사는 마지막에 한 번에 전하겠습니다. 분량이 생각보다 많아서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운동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농구를 시작했고요. 격투기는 20살 때부터 막연하게 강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는 친구가 다니는 무에타이 체육관에 등록 후 6년 정도 수련을 꾸준히 했습니다. 관장님께서 삼보 지도자 자격증도 가지고 계셔서 틈틈이 grappling도 관장님께 직접 척추 조각 모음 당해가면서 얕게나마 배웠습니다. 다른 주짓수 체육관 다니던 친구랑 스파링했던 경험으로 봐서는 노기 주짓수 기준으로 8.3개월 정도 수련 수준이지 않을까 싶어요. 킹디노님 비밀입니다. 다음, 찍먹입니다. 민초 안 좋아합니다. 치킨무 국물 안 먹습니다. 여자친구 없습니다. 남자친구 어? 이것저것 많은 일들을 했었는데요. 진심으로 1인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서 무작정 게임 방송을 시작했는데 준비가 없으니까 당연히 수입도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린이집에서 체육교사와 농구교실 강사를 병행했었고 아무튼 그 역병 때문에 일자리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사실상 반백수 상태였습니다. 현재 직업은 고정 수입을 찾아서 투잡을 헤매는 유튜버입니다. 모든 작업은 전부 제 손으로 저 혼자만의 힘으로 해결합니다. 간혹 영어나 일본어 같이 번역에 대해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전자는 즉사잖아요. 원래는 운동 자체를 싫어해서 체육 시간마다 배 아프다고 뻥치고 혼자 숨어있던 학생이었는데 농구를 시작하면서 아, 운동은 거짓말을 안 하는구나, 하는 만큼 느는 거구나 라고 깨닫고 그때부터 인생이 조금씩 바뀌었던 것 같아요. 농구 좋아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쇠질에 미쳐서 1년차 헬린입니다. 체급별, 단체별로 나누면 시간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입식 타격으로 운동을 시작하다 보니 마이크 잠비디스나 국한사기 같이 시원시원한 스트라이커들을 상당히 좋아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존경하고 좋아하는 선수로는 정찬성 선수님이 제 one pick이고요. 지금은 은퇴한 마원득 선수의 찐팬이었습니다. 이번엔 여러가지 질문을 해주신 분들 분류하기가 어려워서 빠르게 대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태권도 선수 출신 분들이 MMA로 넘어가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아서 심심치 않게 보이지만 다른 무예 베이스 선수들은 조금 찾아봐야 될 것 같네요. 저도 관심이 있는 부분이라 해당하는 선수분들이 많아서 어느 정도 분량이 나오면 영상 제작을 해볼게요. 대체적으로 척추 조각 모음 당하고 있는 선수나 일방적으로 또드려 맞고 있는 선수에게 심판이 계속해서 경기 진행 의사를 물어봐요. 살아있냐고. 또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눈을 보고 판단한다고 해요. 아무튼 위와 같은 기준을 벗어나 애매한 경우는 오롯이 수뇌부가 사랑하는 선수가 누군지와 심판의 재량에 따라 달라집니다. MMA 3요소 중 하나라도 보급화가 잘 된 나라가 결국 MMA가 활발한 국가가 되고 보급화가 잘 된 요소가 기준이 돼서 그 나라의 트레이닝 환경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레슬링 보급화가 상당히 잘 돼 있죠. 결국 레슬러들의 MMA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레슬링이 발달한 선수들도 많고 브라질 같은 경우는 주짓수의 보급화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주짓대로들의 MMA 접근성이 좋죠. 결국은 요소별 인적 자원이 풍부한 쪽 환경 위주의 트레이닝이 기준이 되어 발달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프로 레벨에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 차린 트레이닝 캠프 분야별 코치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체육관을 따라 환경이 변함으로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무에타이 6년 정도를 수련했습니다. 아마추어 경기를 1전 1승 이후에 바로 입대를 하고 전역하니까 도저히 계체량 준비를 하고 싶지가 않아서 현재까지 본의 아니게 아마추어 무패를 기록 중이에요. 요즘 외모에 비수기가 시게 와서 얼굴 공개는 당분간은 안 하지 않을까 싶어요. 콜라보 계획은 제가 누군가를 모시는 건 아직 능력 밖이지만 예를 들어 길코치님한테 또 들어맞는 교보제역으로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제 스스로가 컨텐츠에 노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차 생각해보려고 해요. 아직까지는 20대입니다. 존 존스가 폼이 떨어졌다고 해도 미들급의 상위 체급인 라이트 헤비급의 여러 타격 스페셜리스트들을 피지컬 하나로 깡그리 깨부신 선수입니다. 아데사냐가 자신보다 크고 길고 무거운데 같이 원거리를 즐기는 존 존스의 기묘한 레슬링 게임을 상대로 자신만의 타격거리를 지키는 그림이 그려지질 않네요. 하지만 존 존스가 마지막 경기의 폼이 기준이 된다면 상위 체급인 헤비급의 잔뼈가 굵은 현 세계 최강 미오치치의 전술적인 운영을 깰 만큼 영향력을 행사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역시나 비슷한 이유이긴 한데 최근 폼을 기준으로 한다면 은가누가 이길 것 같습니다. 존 존스가 헤비급에서도 좋은 경쟁력을 갖는다라는 근거로 보통 전 헤비급 챔프 코미어전에서 보여준 퍼포먼스가 자주 언급돼요. 요컨대 미오치치를 이긴 적이 있는 코미어를 이긴 존 존스니까요. 하지만 코미어와 존 존스의 상성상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헤비급 월장으로 퍼포먼스가 유지될 것인가에 대해 사실은 부정적인 편입니다. 피지컬적인 우위나 완력적인 우위를 보여주는 규격외 은가누의 스트라이킹을 미오치치처럼 받아내면서 전략적인 레슬링 게임을 하기 전에 무너질 것 같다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정찬성 선수님, 죄송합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최근 경기들의 폼으로만 보면 오르테가가 사이즈에서 오는 변수 말고 정찬성 선수를 상대로 영향력을 행사할 만한 부분이 적다고 생각해요. 리치 차이가 있다고 해도 맞춰잡는 정찬성 선수의 거리를 공략할 만큼 타격 수준까지 끌어올리진 못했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그렇다고 정찬성 선수를 끌어들일 만큼의 타격 거리를 꾀하는 유형은 아니거든요. 끌어들인다 해도 확실히 끝낼 수 있는 마무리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진 않기 때문에 오르테가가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케이지 레슬링이나 클린치 압박이 오는 상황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정찬성 선수의 최근 경기가 짧기는 해도 노출된 데이터가 오르테가 팀엔 확실히 있고 오르테가는 2년이 넘는 공백이 있기 때문에 좀비팀이 전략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최근 데이터가 부족한 것은 사실이에요. 그래서 전술적인 디테일 차이가 생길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여나 오르테가의 아래턱을 돌리기 위해 기다리는 정찬성 선수의 카운터 공략법을 오르테가 팀이 확실히 들고 온다면 변수가 생길 순 있겠죠. 그래도 정찬성 선수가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게이치가 중앙 점유율을 지킬 수 있다면 승산이 있다고 생각해요. UFC에서 높은 레슬링 기량을 보여준 적이 없는 기묘한 엘리트 레슬러라서 의구심이 들긴 해도 스펙만큼은 검증이 된 선수거든요. 반면 하빕이 중앙에서 레슬링 게임을 성급히 걸지 않고 해오던 것 그대로 개의치 않고 게이치를 케이지로만 몰고 갈 수 있다면 늘 그래왔듯 쉬운 승리를 챙기겠지만, 개인적으로 게이치가 하빕의 타격에 위축돼서 레슬링 게임이 말리는 일은 없을 거라 봐요. 타격 자체는 게이치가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반대로 하빕의 레슬링 게임을 신경 써서 타격이 말리는 경우는 커리어 내내 후진 기어를 빼고 싸운 게이치한테서는 아예 없는 선택지거든요. 결론적으로 중앙에서 하빕에게 미친 볼륨의 타격 압박이 가능한 엘리트 레슬러 게이치라는 존재는 하빕에게 있어서 까다로운 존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게이치의 승리를 아주 조심스럽게 예상합니다.
UFC 파이트 패스를 이용 중이나 넘버링 대회 같은 경우는 따로 PPV를 구입하지 않고 스포티비 결제를 한 달 단위로 결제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때 말도 안 되는 날 것에 가까운 기획력이 생각날 때는 있어요. 하지만 유사다 이전의 약물 시대가 그립지는 않습니다. 앞서 말한 부분인데 계획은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외모의 비수기가 몰아치는 바람에 외모 성수기가 다시 찾아오기 전까지는 공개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컨텐츠 확장도 무리하게 진행하지 않겠네요. 제가 쩐주면 결국 살아남은 사람인 현재까지도 1위 단체를 지키고 있는 빡빡이를 고를 거, 아니 데이나 화이트 회장을 고를 것 같습니다. 사실은 게임을 상당히 좋아하고 말을 하는 것도 좋아했어요. 말을 야무지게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올인하다시피 1인 방송을 진지하게 2년 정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절대 쉽지 않은 시장이었고 2년 동안 방송으로 10만원 조금 넘게 번 것 같아요. 그렇게 수입도 거의 없이 아무도 보지 않는데 혼자 떠들어 제끼려니까 공허함이랑 상실감도 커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포기했지만 더 나아지려고 여러 방송도 보고 여러 공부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밈이나 시청자분들이 뭘 좋아하는지 등 필사적으로 드립력이 쌓인 것 같습니다. 횟수는 한 손으로 셀 수 있고요. 마지막 연애가 이제 곧 1년 돼가는 오버워치 경쟁전에서 같은 팀원들과의 분쟁을 풀기 위해 또 트롤들을 부드럽게 달래기 위해 실전과 같은 연습으로 어느 정도 토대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샤워하면서 샤워기 틀어놓고 아에이오 파페피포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지인분께 저를 그려달라고 부탁하고 받은 캐리커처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방송에 올인하다시피 매달렸는데 결과물은 없고 오래 사귄 사람과 헤어지고 그 역병이 성행하더니 제가 할 수 있는 체육 관련 일자리도 줄어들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암울했어요. 그래서 많이 방황하고 힘들었던 시기에 먼저 유튜브를 하고 있던 친구가 그렇게 힘들게 있을 바엔 차라리 결과물이 남는 유튜브라도 해라 라고 권유해주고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게 굉장히 많이 도와줬어요. 그 친구가 계기가 돼서 뭐라도 하자라는 생각에 큰 기대 없이 시작을 했습니다. 몇 개월 동안 영상들의 조회수가 10회를 겨우 넘을까 말까 했지만 계속해서 영상을 좋게 봐주시는 소중한 분들이 생겨주시고 그게 결국 힘이 돼서 유튜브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게 된 것 같아요. 아무튼 저한테는 진짜 은인 같은 친구예요. 그래도 소고기는 안 사줄 거야. 다음. 성인이 된 이래로 모든 상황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그럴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혹여나 무레배들과 마찰이 생겼을 때 내 여자, 내 가족을 지킬 수 있는 정도의 힘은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무작정 격투기를 시작했습니다. 물론 몇 년 동안 연애는커녕 운동만 해서 제 몸만 지키기 바빴습니다. 아무튼 격투기를 보는 것보다 하는 것을 먼저 시작했고 연습을 위해서 영상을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는 경기들의 스펙트럼이 넓어짐과 동시에 장르 불문하고 여러 종류의 격투기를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킹대한 전 해설위원님 말고도 많은 전문가분들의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하나 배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보시는 분들이 적어서 요청해주시는 영상 제작이 늦어도 어느 정도 가능했는데 요즘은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제가 감당하기엔 너무 많아지셔서 요청하시는 영상을 바로 제작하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물론 조금씩 차곡차곡 아이디어 주제를 모아놓는 편인데 요청해주신 내용이 주제와 겹치면 우선시해서 제작하는 경우는 있어요. 플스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PC판으로 구매해서 패드만 따로 연결 후에 컨텐츠로 써볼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저작권 문제는 워낙 예민한 문제여서 제가 이렇다 말씀을 딱 드리진 못하지만 최대한 저작권에 걸리지 않게 좋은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 중입니다. 경기 영상들은 유튜브나 구글링을 통해서 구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국내에서 열린 대회, 그 중에서도 부산에서 열린 대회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다빈치 리졸브라고 무료 프로그램을 쓰고 있습니다.
격투기를 안 배운 일반인들 기준이면 제가 거주하는 아파트 101동에선 가장 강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이니까 길게 MMA로 빗대서 말해볼게요. MMA라는 장르는 결국 스포츠고 스포츠는 즐기는데 보는 것과 직접 하는 것 두 가지가 있고 그 두 가지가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우선 직접 하는 요소만 생각을 해볼게요. 보통 일반인들이 취미나 운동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여러 요건들이 있는데 가볍게 집 앞 농구 골대에 공을 던지러 간다든지 운동장에 볼 차러 간다든지 집 근처 한 달에 4만원이면 피트니스를 즐길 수 있고 위와 같은 메이저한 운동들은 커뮤니티 형성도 잘 돼 있어서 유튜브 등으로 정보도 얻기 쉽기 때문에 진입 장벽도 낮고 그에 따라 인식도 좋고 가깝고 저렴하고 간단해요. 반면에 대중들에게 노출도 적고 그에 따라 정보도 비교적 적은 편이며 접근성이 어렵고 무엇보다 관비가 비싼 격투기 체육관을 선택할 일반인이 많을까 싶어요. 이러면 다른 스포츠에 비해 직접 체험하는 요소에서 경쟁력을 크게 잃죠. 그러면 직접 하는 것과 상호작용이 되는 보면서 즐기는 부분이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국내에서 단 하나의 방송사가 독점 유료 중계하는 부분이 크게 접근성을 떨어뜨린다고 생각해요. 유료화가 나쁘다는 이야기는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다른 나라처럼 경기 안에 몇만 원씩 PPV를 결제하는 것보다 스포티비에서 월정액으로 결제해서 보는 게 가성비적인 측면은 정말 나쁘지 않거든요. 하지만 가성비를 떠나서 어떤 시청자들이 소비를 하는가 생각해보면 격투기는 보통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포츠죠. 하지만 아시다시피 20대 초반의 남자들은 소비력이 거의 없어요. 알바하면서 휴대폰 요금 내는 것도 빠듯해서 유튜브 프리미엄도 할까 말까 고민하는데 관심이 그리 크지 않은 일반인들한테는 좋아하는 선수가 또는 큰 경기가 1년에 몇 번 있을까 말까 한데 UFC 패스나 스포티비 결제를 한다? 혹은 부모님이 요금을 내주시는 경우 며칠 뒤면 유튜브로 다 나오는데 격투기 보게 요금 결제를 부모님께 부탁을 한다? 그러다 군대 들어가면 나라의 녹을 먹으면서 PX에서 줄 서서 담배 사는데 UFC를 보고 결제를 하겠어요? 그렇게 제대하면 23, 24, 많게는 25인데 이때 취업 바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지갑과 마음의 여유 있는 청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결국 국내 격투기 대중화의 선순환을 일으키는 MMA 주요 타겟이 돼야 할 젊은 피인 20대 초중반은 소비력이 극한까지 떨어지는데 굳이 실시간으로 안 챙겨보고 기다리면 유튜브 하이라이트로 편집돼서 올라오죠. 그렇다고 소비력이 있는 일반 대중들은 격투기에 그렇게 관심이 크지도 않은데 자동 결제가 돼버리는 UFC 패스나 스포티비 결제하려면 되게 귀찮거든요. 그에 따라 일반인들에게 UFC 즉 격투기에 대한 노출도가 떨어지고 접근성도 떨어지고 결국에는 기존의 격투기에 관심이 많은 팬분들만 남아서 시장 자체가 계속 줄어들고 고일 대로 고이는 아는 사람만 즐기게 되는 나의 작은 격투기가 돼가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재밌는 스포츠로서 선택하기 좋은 취미로 대중들에게 자주자주 노출되어야 하는데 격투기는 취미가 되는 스포츠보다 돈이 되는 스포츠라는 이미지가 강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정말 유명한 선수 몇 명, 자국 선수 몇 명의 흥행력에 기대서 지금처럼 단발식으로 마케팅 해봐야 너 이 선수 경기 보려면 무조건 여기서 결제해서 봐야 해. 아님 기다렸다 유튜브로 나중에 보든가 크크루 삥뽕 같은 반감만 생기는 게 현실이에요. 한 달에 이 정도만 내면 유튜브에서 볼 수 없는 이러이러한 컨텐츠도 같이 즐길 수 있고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좋아하는 선수가 숨을 쉬고 있는 그 순간만큼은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다 등 격투기를 즐기는데 이해 가능한 소비다라는 걸 대중들에게 이해시키는 게 우선시되어야 한다고 봐요. 그게 결국 일반인들이나 라이트 유저들의 진입장벽을 낮추게 하는 선순환의 시발점이거든요. 물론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다 보니까 두서없이 너무 쉽게 말을 해서 관계자분들이 보시면 쌍욕하실지도 몰라요.
분명히 저렴하게 PPV를 볼 수 있게 설계한 것이고 국내 격투기 대중화를 위해서 열일을 하신 건 분명하거든요. 전문가가 아닌 제가 마케팅이나 운영 등 속사정을 잘 알지 못하니까 아쉬워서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는 거고요. 단지 누구보다 격투기의 대중화가 잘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격투기 관련 종사자분들을 항상 응원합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천천히 담지는 못했지만 좋은 글을 남겨주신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봐주시기 때문에 죽기 전에 실버 버튼까지 계속해서 달리고 싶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만 알아봅시다.